점이 두 개가 포인트긴 하죠. 그럼 좀 닮을 수도 있어. 자, 코 환하게 웃고 있는 이 소녀의 모습이 보이죠? 분필 느낌이 이렇게 안 좋은 건지 몰랐어. 그 선생님들 이렇게 분필로 글자 잘 쓰시는 분들 있잖아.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염세적인 염자까.
염세적인 염작가입니다. 커뮤니티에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셨던 그림을 여기 보이시는 칠판에 그려보러 갑니다. 칠판을 제가 새로 장만했어요. 무려 가로 2m 40, 거의 40만 원짜리를 샀습니다. 이제 좀 커다란 사용하기 편리한 도화지가 뭐가 있나 굉장히 고민했는데 칠판이더라고요. 칠판으로 여러분들이 커뮤니티에 요청해 주셨던 그림을 제 가능한 선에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그려볼까요? 아이디가 영호유, 유영호님. 자, 짱구 가족 신청, 흰둥이까지요. 짱구 가족은 여기서 너무 많아서 제가 짱구만 일단 그려볼게요. 짱구. 참고로 이 분필은 이 면적을 색칠해 넣는 게 쉽지가 않아서 이런 식으로 그냥 자, <laughs> 좀 약간 거시기한 표정이죠. 이런 식으로. 휴. 뭐 짱구는 내가 아는 인체 그런 상식이 전혀 없는데? 어우. 제가 다 외운 게 아니기 때문에 손 클로저 이렇게 싹 이렇게 한번 손 그리는 거 타이트하게. 자, 이야, 이야. 자, 이렇게 전신 그려볼까? 전신을? 너무 타이트하게 따지 마. 내가 타이트하게 들어오면 타이트하게 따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딱 하면서도 촬영 앵글까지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바쁩니다. 자, 짱구 다리까지 이제 금방 그리죠. 사실 이런 건 쉬워요. 자, 짱구. 정선우님, 빈준호. 야, 빈준호 쉽지 않아요. 사실 빈준호 씨가 어떻게 보면 그렇게 특징 있는 얼굴은 아니야. 이미지만 빈준호 씨 하면 약간 이게 포마드 머리를 유행시킨 장본인 아닙니까? 그죠? 자, 눈.
자, 코가 약간 몽오리가 있는 편이죠. 자, 아마 요거 분필 요거 하나만으론 특징을 잡는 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빈지노 씨. 눈썹. 저는 사진을 찾아보니까 딱 그 특징 있는 사진이 많이 없더라고. 지금 여기 점이 두 개가 포인트긴 하죠. 그럼 좀 닮을 수도 있어. 자, 코. 실패하니까 이게 바로 손가락 문질러서 이렇게 지우니까 되게 좋다. 콧망울이 좀 입. 여러분 제가 스프레이를 요새 좀 안 하는 게 뭐냐면 스프레이 하면서 말하니까 좀만 해도 엄청 어지러워서 몸이 진짜 좀 안 좋은 느낌이 나서 여러분 제가 스프레이를 이마 그려주고요. 자, 이마 모양이 아주 이쁘군. 닮았는지 모르겠어요. 귀가 커요, 빈지노가. 이렇게 큰 귀를 이렇게 머리 스타일까지 해주면 닮은 것 같은데요? 나만 착각인가? 인중을 너무 길게 그렸다. 역시 어려워. 인중을 툭툭. 이제야 좀 낫네요. 턱을 좀 줄일 수 있겠죠? 빈지노. 저 대학교 때 진짜 인기 많았는데 빈지노 진짜. 자, 이렇게 빈지노 그려봤고요. 옆라인만 다시. 그 다음 3.1절 관련 자, 유관순 열사 복원된 걸로 할게요. 그 얼굴 부으신 사진 말고 복원돼서 좀 이쁜 사진 버전의 사진이 있거든요. 그걸로 할게요. 네, 인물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어려워요. 자, 아, 근데 이건 진짜 어렵다. 이게 이거는 이렇게 복원된 사진이 고문당하기 전에 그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 환하게 웃고 있는 이 소녀의 모습이 보이죠? 자, 곧 있으면 3.1절이라서 신청해 주신 것 같아요. 소녀소녀하네요. 그리고 입술. 자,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 가냘픈 소녀가 어떻게 그런 고문을 견디고 나라의 독립을 외쳤는지 저는 절대 못할 것 같아요. 독립운동가 존경스럽습니다, 진짜. 제가 좀 여기를 좀, 약간 아쉽네요. 약간 잘리게 그랬어요. 이게 귀가 사실은 잘 중요하지 않은 부분일 것 같은데 이 귀의 위치를 잘 잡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귀의 위치에서 턱선이 나오고요, 목선도 나오기 때문에 귀의 위치가 생각보다 되게 중요합니다. 네, 뭐 사실적으로 막 그래서 막 티가 나는 부분은 아닌데 굉장히 위치가 중요한 부위예요, 귀는. 그리고 은근히 사람 인상에 많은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귀 큰 사람들 있잖아요. 되게 많은 거 좌우하죠, 인상에. 아무튼 유관순 열사님은 지금 닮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댕기머리를 해볼게요. 턱선은 조금 더 이런 것들 저렇게 그려봤습니다. 자, 뷰포님의 3.1절 관련된 거 그렸고요. 그 다음에 JYH님, 김민재 선수요. 김민재 선수를 주문하신 분이 두 분이 계세요. 자, 김민재 선수 그려볼게요. 김민재 선수도 인상이 좀 있는 편이죠. 남자치고는 축구를 잘 모릅니다. 뭐 클럽 이런 건 하나도 모르고 국가대표 선수도 사실 이름 잘 몰라요. 예. 스포츠에 이렇게 많은 관심이 없어가지고 당구도 못 치고 볼링도 못 하고.
근데 축구를 또 하는 건 좋아합니다. 근데 안 한 지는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요. 자, 눈썹이 요. 자, 툭, 툭 치면서 그려볼까요? 툭, 툭. 여기서는 사실 콧구멍이 좀 크게 나오셨네요. 여러분, 분필로 이렇게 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입술이 작고요, 김민재 선수. 별로 안 닮았다. 자, 코가 지금 너무 길어서 수정했습니다. 분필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laughs> 학교 다닐 때 몰랐는데 분필 느낌이 이렇게 안 좋은 건지 몰랐어. 그 선생님들 이렇게 분필로 글자 잘 쓰시는 분들 있잖아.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야. 김민재 선수가 이마가 되게 좁군요. 이마가 넓고 좁은 것도 굉장히 인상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귀가 또 굉장히 포인트가 있네요, 김민재 선수. 귀가 커요, 이렇게. 아, 어렵네요. 귀가 굉장히, 오, 굉장히 크네요. 약간 아이비 리그 컷 느낌이죠? 어우, 눈을 좀 다시 그려야겠다. 눈만 다시 그리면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예. 자, 김민재 선수 유니폼.
네, 됐고요. 그 다음 김민재 강아지. 그리고 유리창 그리는 거랑 가구리폰 못하죠. 슬램덩크는 그만 그리겠습니다. 포스팅 안 올렸는데 지금 작정하고 지금 장난 아니게 그렸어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아, 마리님 아구몬. 아, 아구몬이 뭔 게 뭔가 했는데 이런 공룡이네요. 보니까. 이어, 오, 어, 허, 허, 허. 포켓몬을 많이 그렸더니 요새 이런 캐릭터는 좀 그리기 오히려 쉬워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이게 선들이 모양이 예상이 가. 자, 이빨이 있고, 송곳니 또 이거 되게 축 뭔가 엄청 예상이 갑니다. 형태가. 포켓몬의 영향 때문인가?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발톱을 그려주고요. 우, 요, 와, 몸통 한 번에. 자, 뒷발. 마지막 반대쪽.
얘가 지나면 저번에 그려주셨던 그레이.
아, 걔야? 자, 금방이죠? 양도님 프로필 뚱이. 자, 뚱이 그려볼까요? 뚱이. 아, 뚱이 조그맣게 띠용 띠용. 이게 뭐가 모티프지 이게? 이게 스폰지밥 나오는 건가?
예.
이야, 뭐 이런 거 그리다 뭔가 기분이 유쾌한데? 야? 야? 되게 귀엽다 이 캐릭터.
끝! <laughs> 똥이. 그리고 슬램덩크 강백호. 네, 패스하겠습니다. 자화상. 자화상 나중에 한번 따로 그려볼게요. 페페 캐릭터 흑화 버전. 여기 제가 찾아보니까 페페가 귀여운 버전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사실 난 페페가 뭔지도 몰랐어. 아주 흉악한 느낌의 페페가 있더라고요. 엄청 흉악해. 이야, 여러분 이게 눈이에요. 샤, 어때? 이런 식으로. 오, 베놈 같은 느낌이야. 입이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베놈 같은 느낌이야. 베놈. 그럼 베놈 아시죠? 베놈. 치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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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치아. 자, 요런 느낌. 여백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할게요. 블랙팬서 최대의 보스만 요거는 자리가 남으면 그릴게요. 맨유 엠블럼. 맨유 엠블럼의 상징적인 마크만 그릴게요. 이렇게 제가 핸드폰이랑 이 칠판이랑 두 눈을 엄청 굴려가면서 최대한 빠르게 그리는 겁니다. 이게 뭐야? 이게 뭘 상징한 거야?
악마인가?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뭐지? 이게 악마 느낌 그런 느낌이긴 한데 뭔지 모르겠네요. 치아 디테일 사 이런 거 느낌. 슉. 배가 있네요, 배.
어허, 끝. 자, 메뉴. 그리고 제 자화상이 의외로 되게 많네요. 자, 아토피아님, 오독 같아서 신청하기 그렇지만 강철의 연금술사 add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뭐 오덕입니까? 애니메이션 좋아하는 게. 애니메이션 저도 엄청 좋아하는데. 자, 주인공이죠, 주인공. 작화가 은근히 좋더라고요, 강철 연금술사. 자, 눈. 이야. 칠판으로 난 동그라미가 진짜 어려워. 그리고 얼굴형. 일요일 아침 일어나가지고 디즈니 만화영상 봤을 때가 그립다. 나 이제 너무 어른이 돼서 쩔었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네요. 슉. 등, 옷, 칼라. 자, 머리. 이렇게 덩어리로 보셔야 머리도 형태를 한 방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 근데 지금 형태가, 이게 그림이 아래로 내려가니까 형태가 잘 안 보여. 이게 시점에 따라서 그림 형태가 달라져가지고, 어우, 빡세네요. 자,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뒤에 머리를 묶은 게 있죠. 자, 에디. 강철 연금술사. 좀 차가고 있어요. I am 전입니까? 작가님 본인을 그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나중에 자화상 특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들이 이뻐 보이는데 가족 한번 그려보시죠. 가족 너무 많아요. 뺄게요. 카니에 웨스트. 카니에 웨스트. 카니에 웨스트. 카니에 웨스트 약간 캐릭터 느낌으로 가볼까요? 등 귀여운 캐릭터 느낌?
이 사람은 분명 엄청 셀럽이지만 생긴 건 재밌게 생겼어요. 어마어마한 셀럽이지만 자, 재밌게 생겼다. 쌍꺼풀을 짓고요. 코가 굉장히 재밌게 생겼죠. 입술 굉장히 도톰하고, 네, 캐릭터 느낌을 해볼게요. 수염, 어떻게 수염이 이렇게 나지? 저는 동양인 치고 수염이 되게 많은 편인데, 자, 백인이나 흑인들에 비하면 아직 전 애기거든요. 자, 얼굴형이 굉장히 강렬합니다. 이런 느낌이죠. 자, 이 사진에선 빡빡이기 때문에 빡빡이 느낌을 살려주시고, 자, 귀가 작아요. 이렇게 뭔가 귀여워진 카니 웨스트죠. 카니 웨스트. 주짓수 도복의 샤카 사이? 아, 이 손 모양이구나. 손 모양. 그려볼게요. 인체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손발이에요. 진짜. 손발은 어렵습니다. 그림 맨날 그리면서도 항상 어려워요. 진짜. 이게 모든 도형의 종합체라서 되게 어려워요. 발은 더 어려워. 발은 나 지금도 못 그리겠어. 손이야 이제 뭐 좀 많이, 발은 은근히 그릴 기회가 많이 없어요. 저는 주로 손을 위주로 많이 그려서 뭐 이런 느낌이네요. 여기서 손가락을 엄청 길게 그렸는데, 자, 이런 느낌으로.
작가님이 원하는 방 모습? 제가 원하는 방 모습. 이건 제가 모르겠어요. 자, 옥수수네 햄찌들님, 산리오 캐릭터들이요. 애기들 너무 귀엽네요. 고맙습니다. 제가 이거 보면서 캐릭터를 좀 많이 알아갔어요. 근데 우리한테 다 익숙한 캐릭터들이더라고요. 귀여워, 이렇게. 이게 일본 거겠지. 히, 하나, 둘, 셋. 요. 동그라미 별. 아, 잘렸네요, 약간. 요 정도까지 할게요. 산리오. 정경민이 우주 은하 보기만 해도 광활하고 압도받는 느낌을, 아, 요거는 제가 표현한 제 재주가 여기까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강현님, 그림이라 할지 모르겠지만 뮤직비디오, 아, 요거 뮤직비디오 봤는데, 야, 이거는 장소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렇게 스텐실 기법으로 작업을 하고 물감을 뿌려댈 장소가 없습니다. 김현지님, 이런 것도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지난 모자 콜라보처럼 굴곡이나 모양새가 있는 물건에 그리시는 게 보고 싶어서 가능하다면 물건 디자인 신청해봅니다. 아, 조만간에 제가 테이블 커스텀 할 거예요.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에서 나오는 영감을 그림으로 표현. 제가 되게 못하는 게 어떤 정해지지 않는 그런 거를 잘 못 그려요. 네. 아, 제 한계입니다. 자, 시래기와 무말랭이님, 명화들을 그래피티 버전으로 그래도 멋있을 것 같아요. 모나리자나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 같은 걸로. 요건 나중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 근데 오늘은 그래피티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패스. 추가로 마지막으로 뭐 하나만 딱 그릴까요? 여기다가 채울 거. 요거 블랙팬서 귀여운 버전 있다. 귀여운 버전의 그 블랙팬서 마스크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집중력이 떨어졌다. 이게 여러 그림을 그리는 게 힘든 게 뭐냐면요, 집중력을 했다가 또 다른 그리니까 또 다른 집중력이 필요해요. 계속 집중력을 연달아서 몇 번씩 짜내다 보니까 금방 피로가 오네요. 나이가 먹어서 그런 것도 있고. 마지막 지금 그림이 좀 별로죠? 저도 느끼고 있어요. 여러분 느끼고 있죠?
이거 잘 모르겠다 뭔지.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신청해 주셨던 그림을 좀 그려봤습니다. 원래 하나하나 좀 각 잡고 다 그려볼까 했는데 이러면은 신청하신 그림을 내년에도 못 받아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렸고, 칠판에 그림 그리는 게 좀 재밌어요. 그리고 이제 막 수정도 쉽고 뭐 그림 작업도 간편하고 해가지고 요새 칠판 그리기 많이 하고 있고요. 스프레이 이렇게 그림 그리면서 이렇게 말을 하려면 방독면을 쓰지 말아야 되거든요. 그러니 가슴 너무 아파. 그래서 요새 좀 스프레이를 좀 자중하면서 쓰고 있고요. 근데 이제 뒤에 보시면 슬램덩크 지금 엄청 힘주고 그렸어요. 완전 방독면 딱 끼고 거의 한 3, 4일 정도 작업 계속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좀 퀄리티 높은 작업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신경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염세적인 염작가였습니다.